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와 함께하는 미술사 이야기. 오늘은 회화의 군주다라고 불리우는 티치아노 베첼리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화의 군주다, 참으로 엄청난 칭호죠. 그만큼 그가 미술사적인 업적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보통 살아생전에 성공과 부를 누린 화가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티치아노는 팔십이 훌쩍 넘은 나이를 살았는데요. 그는 평생 부와 명성을 한 몸에 다 받아 누렸던 최초의 화가다, 이렇게 불리웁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부와 명성을 얻게 되었는지 오늘 간략하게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실 이 티치아노는 다빈치나 미켈란젤로 또는 라파엘로에 비해서 우리에게 훨씬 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의 미술사적인 업적은 결코 그들에게 뒤지지 않는 화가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조반니 벨리니의 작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색채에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본래 유화가 북유럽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 유화를 처음으로 이 벨리니가 받아들였고, 베네치아 특유의 화려하고 유려한 색채의 문을 조반니 벨리니가 열어제쳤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의 대표작이 바로 성모자와 성인들이라는 작품입니다. 베네치아 화파의 다양하고 아름다운 색채가 이 작품 가운데 처음으로 확인되는 그런 작품입니다. 벨리니 공방에는요, 아주 천재적인 제자 조르조네가 있었습니다. 그는 삼십 대 초반에 흑사병으로 요절하고 말하는데요. 그래서 그의 천재성에 비해서 많은 작품을 남기지 못했습니다만은 미술사 쪽으로 그는 캔버스를 처음으로 도입을 해서 회화 발전에 한 획을 그은 사람이죠. 그래서 그가 풍경화라고 하는 장르를 처음으로 출발시킨 그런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조르조네를 대표하는 작품이 바로 지금 보시는 폭풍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서 여러분과 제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바로 풍경이 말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즉 풍경 그 자체로 그림 속에서 어떤 메시지와 의미를 갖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 풍경 속에 지금 번개가 내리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품의 이름이 폭풍이죠. 즉 이 두 부부와 품고 있는 어린아이의 미래에 뭔가 폭풍 같은 안 좋은 일이 한번 휘몰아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작품 속에서 풍경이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최초로 풍경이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벨리니 조르조네에 의해서 개척된 색채를 중시하는 베네치아 화파의 계보를 이어서 이것을 더욱더 찬란하게 꽃피우게 한 사람이 바로 오늘 우리가 설명하려는 주인공 베첼리오 티치아노입니다. 그는 사실상 두 명의 스승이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였는데요. 벨리니와 조르조네. 벨리니로부터는 색채를 배웠고요. 캔버스를 처음 사용한 조르조네로부터는 풍경화에 대한 기법들을 배우게 되죠. 그를 당대 최고의 화가로 만든 작품 출세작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바로 프라니 성당에 있는 성모의 승천이라는 작품입니다. 자, 이 작품을 보시게 되면요, 화려한 고딕 스테인리스 글라스를 배경의 빛으로 삼고 있고요. 화려한 색채의 향연을 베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작품은 높이가 칠 미터에 육박하는 엄청난 크기의 제단화인데요. 그림 속의 인물들이 실물 크기로 그려졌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보시는 바와 같이 삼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지상에서 성모의 승천에 놀라워하고 있는 제자들, 제자들이 올려다본 그곳에 성모는 또 하늘을 바라보면서 놀라운 환희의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 위에 또한 천상의 성부가 계시죠. 자, 천국은 눈부신 황금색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양 창문 옆으로 쏟아지는 빛들과 함께 이 색채가 어울려져서 아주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되는 뛰어난 점은 붉은색을 입은 인물들의 구도입니다. 이 붉은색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르네상스는 삼각형의 안정적인 구도를 보통 하고 있는데요. 이 작품은 색채로서 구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두 명의 제자의 붉은색 옷과 승천하고 있는 성모가 삼각형의 안정적인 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색채로서 말을 하고 있고요. 색채로서 구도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작품의 탁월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색이 독자적으로 의미를 갖기 시작한 것이죠. 아무튼요, 색이 독자적으로 말을 하면서 이들의 뜨거운 마음, 고양된 감정을 붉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인물들이 아주 역동적이고 생동감 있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팔뚝을 보면 미켈란젤로적인 요소를 볼 수 있고요. 성모의 얼굴이 굉장히 아름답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라파엘로적인 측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약 그를 최고의 화가로 올려놓은 작품이 바로 이 성모의 승천입니다. 티치아노는요, 아주 초상화에 있어서 특별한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데요. 그의 초상화의 솜씨는 베네치아를 넘어서 전 유럽에 소문이 났습니다. 당연히 모든 군주들과 귀족들은 티치아노가 그려주는 자신의 초상화를 갖는 것을 너무도 열렬히 바랐겠죠. 그래서 심지어는 티치아노가 그려준 초상화를 갖고 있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은 귀족으로서의 체면이 손상되는 것으로 여길 정도로 그의 초상화는 선풍적인 인기가 있었습니다. 티치아노에게 초상화 한 점을 얻기 위해서 선금을 내고도 일, 이 년을 기다리는 것이 다반사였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초상화 자체로 대단한 성공을 거둔 사람인데요. 그의 초상화에는 대단히 특별한 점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작품이 바로 이 카를 오 세의 기마 초상화입니다. 당시에 카를 오 세는 신성 로마 제국 황제로서 스페인 지역까지 통치했었던 막강한 군주였습니다. 이 작품에서도 보면 베네치아 화풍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풍경이 어떤 역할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풍경이 보조적인 것이 아니라 풍경 자체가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화면 뒤에 일몰이 지고 있는데요. 그 일몰을 받아서 전체적으로 붉은색에 물들어 있습니다. 숲이요. 그리고 어두운 배경에서 말을 타고 있는 카를로세가 그 모습이 좀 고독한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고독하고 장엄한 영웅의 이미지를 형상화시킨 것이죠. 또 카를로스의 얼굴을 보면 투구 아래 강인한 턱선을 하고 있고요. 입을 굳게 다물고 있습니다. 강렬한 군주의 이미지죠. 티치아노의 특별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초상화를 그림에 있어서 주문자의 마음에 쏙 드는 초상화를 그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어떤 인물을 있는 그대로 그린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장점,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꿈꾸고 있는 자신에 대한 그런 자아상의 이미지를 아주 극대화시켜줬다는 것입니다. 주문자들에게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들이 정말 원하는 자아상을 부각시켜서 그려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의 이러한 특별한 초상화 솜씨 덕분에 당대의 최고의 부유한 귀족들, 왕족들의 가장 사랑받는 고객이 되었고 부와 명예를 걸머질 수가 있었습니다. 이 카를로세는요, 이 작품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티치아노에게 황금 목걸이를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귀족의 자격까지 하사하게 됩니다. 그래서요, 그 이후에 티치아노는 회화의 군주다라고 하는 아주 명예로운 이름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티치아노의 초상화 솜씨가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교황도 그를 내버려두지 않았죠. 그래서 천오백사십오 년에 바오로 삼 세에게 부름을 받아서 그는 로마로 가게 됩니다. 이 작품도 초상화에 있어서 티치아노만의 장기가 그대로 들어있는 작품입니다. 나이든 교황이 세월의 힘을 이기지 못하고 몸이 약간 앞으로 굽어져 있습니다. 회색 수염을 늘어뜨리고 있죠. 그러나 그와는 대조적으로 이 늙은 교황의 눈빛이 살아있습니다. 눈빛이 아주 총명합니다. 그리고 이런 총명한 눈빛 때문에 범상치 않은 인물이라고 하는 것을 이 작품 속에서 보여줍니다. 이 작품 역시 교황 바오로 삼 세가 대단히 마음에 들어 했습니다. 어떤 인물을 갖다 놓아도 그 사람의 가장 좋은 측면, 그 사람의 내면에 있는 아주 특별한 점을 부각시키는 능력을 이 티치아노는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사실적이면서도 모델들의 입장에서 자신에 대한 자긍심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초상화를 그려주었다. 그런데요, 이때 교황 바오로 삼 세의 초상화를 그리기 위해서 로마에 티치아노가 와 있었는데, 이때 로마에 와 있는 티치아노를 방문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유명한 미켈란젤로입니다. 미켈란젤로가 미술사가 조르지오 바사리와 함께 티치아노를 찾아온 것입니다. 그 만남의 자리에서 조르지오 바사리는 미켈란젤로가 티치아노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켈란젤로는 대수롭지 않은 표정으로 좋은 그림이로군 의례적인 칭찬만 하고 금방 자리를 뜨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도 궁금해서 조르지오 바사리는 미켈란젤로에게 찾아가서 이 티치아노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 자세하게 말씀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때 미켈란젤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채색법과 스타일은 퍽 마음에 들지만 베네치아 화가들은 그림을 배우기 시작할 때부터 데생을 열심히 하지 않는 것이 탈이야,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데생을 하지 않는다? 사실 이것은 피렌체와 베네치아 화풍과 관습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로 이 미켈란젤로는 평생 프레스코화를 많이 그렸죠. 그래서 프레스코화라고 하는 것은 이 회반죽이 마르기 전에 그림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미리 정확하고 정밀한 데생을 그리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에 비해서 이 베네치아에서는 주로 유화물감을 캔버스에다가 그렸기 때문에 실력만 있다면 데생을 지나치게 신경 쓰지 않아도 자유로운 붓터치만을 통해서 오히려 더욱더 정밀하고 자연스러운 표현이 가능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것은 피렌체와 베네치아의 화풍의 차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티치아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에 대단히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티치아노는 누드화에 있어서도 아주 특별한 재능을 보이게 됩니다. 이 작품은 티치아노의 우르비노의 비너스라는 너무도 유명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이 탄생하게 된 것은 우르비노의 한 공작이 자신의 신혼방을 장식하기 위해서 이 작품을 주문했다고 합니다. 우르비노 궁전의 한 방을 배경으로 그려졌는데, 쉽게 말해서 주문자 공작의 아내가 마치 비너스가 되어서 침실 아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 그림을 그려준 것 같습니다. 역시 티치아노는 고객 만족 서비스가 아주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작품의 상황은 아마 비너스가 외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녀들이 그녀가 입고 나갈 옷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비너스의 발 옆에는 강아지 한 마리가 자고 있습니다. 정절과 충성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장미꽃을 손에 쥐고 있는데요. 이 장미는 비너스를 상징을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정숙한 신화적인 설정에도 불구하고 화려한 침대에 길게 누워서 자신의 중요한 부분만을 살짝 가리고 있는 전라의 비너스의 모습은 관능미가 두드러져 보입니다. 사실 이 작품은 그의 선배이자 스승인 조르조네의 잠자는 비너스를 참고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이 작품도요, 당대 적잖은 파장을 일으킨 작품인데요. 이후에 많은 화가들이 전범처럼 따라하는 누워있는 누드화의 시작입니다. 조르조네는 베네치아 특유의 세밀한 풍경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한가롭게 풀밭에서 자고 있는 비너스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이 두 작품을 비교해놓고 보면 티치아노가 훨씬 여인의 몸을 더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배경이 야외 풍경에서 실내로 바뀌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티치아노의 비너스는 잠자고 있는 비너스와 다르게 관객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훨씬 더 도발적이고 에로티시즘이 도드라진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르비노의 비너스는 정말 스캔들을 몰고 오는 누드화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고야의 옷 벗은 마야는 이 고야로 하여금 이 그림을 그린 고야를 종교재판까지 서게 하는 그런 작품이 되었고요. 특히 인상파의 시작을 알리는 작품으로 유명한 마네의 올랭피아는 미술사의 최고의 스캔들을 일으킨 작품으로 유명하죠. 이것은 후에 제가 인상주의 작품들을 소개할 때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티치아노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티치아노의 작품은 지금까지 육백여 점이 훨씬 넘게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런 짧은 영상으로 그에 대해서 어, 설명드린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그의 두드러진 특징과 미술사적인 의미들만을 요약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티치아노를 이해하는데 조그만 길잡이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